가압류를 신청하기 위해 어떤 서류가 필요한가요? 가압류 결정을 받기 위해서는 채권자의 권리를 소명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하며 일반적으로 금전채권의 경우 계약서, 차용증, 세금계산서, 거래내역서 등이 주요 증빙 자료가 됩니다. 아울러 채무자의 재산에 대한 정보도 필수적으로 요구되며 부동산을 가압류할 경우 등기부등본, 채무자의 소유관계 입증 서류가 포함되어야 하고 채권 가압류의 경우에는 제삼 채무자의 인적사항과 채권 존재를 입증할 수 있는 세금계산서나 계약서 등이 첨부되어야 합니다. 또 채무불이행 가능성을 입증할 소명자료도 함께 제출하면 법원의 인용 가능성이 높아지므로 각종 진술서, 녹취록, 내용 증명 등도 유용하게 활용됩니다. 제출 시에는 신청서 외에 인지 및 송달료 납부도 함께 이루어져야 하며 필요시 신속한 집행을 위해 집행문 또는 송달 촉탁서 양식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